지난 방송에서 못다 푼 궁금증들 하나씩 풀어볼 텐데 먼저 8월 8일에 저희 귀질환 방송이 있었잖아요.
네.
그때 보청기 올바른 사용법 궁금해하셔서 영상으로 답변 담아봤습니다.
보청기를 옛날에 했는데 적응하기가 엄청 힘들더라고요. 목욕탕에 들어가서 막 세수만 하러 들어가도 막 왕왕왕 소리가 나고 바깥에 지나가는 사람들 말소리가 부드럽지 않고 아주 째지는 소리가 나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적응이 잘 되고 편안하게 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시청자의 고민을 해결해주기 위해 난청센터를 찾았습니다.
평균적으로 한 달에서 3개월 정도는 적응 기간을 거치고 나면 내 귀처럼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소리를 잘 들을 수 있습니다.
혹시 청력이 더 나빠진 것은 아닌지 어음 변별력 검사를 하는데요.
약, 덕,
약, 곽,
조.
저.
검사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결과치를 보면은 우리가 고주파 영역에서 나는 소리 중에 스, 츠, 트, 크, 푸, 네, 이런 단어들을 좀 알아듣기 힘들어 하세요.
어음 변별력 검사 결과 왼쪽 48, 오른쪽 52점이 나왔는데요. 처음 혹은 새로운 보청기를 착용할 땐 적응 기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보청기를 처음 착용하신 다음에요, 2주 동안은 집에서 조용한 환경에서 보청기를 착용해 보시고요. 그동안 듣지 못했던 작은 소리부터 큰 소리까지 적응이 되셨다면 보청기 사용 시간을 6시간 이상 늘려가셔도 좋습니다.